반갑습니다. 드럼영오TV의 박영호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작년 2020년 8월 1일 날 제 유튜브 채널 드럼영오TV를 오픈을 했는데요. 그로부터 딱 1년 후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 2021년 8월 1일 오픈 1주년을 맞았습니다. 오픈 1주년 기념 겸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 코너 중 하나인 Records and Review 코너의 일환으로 또 오늘 또 듀스 여름안에서 7인치 한정판 LP 리뷰를 하고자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 보시는 것처럼 지난 7월 26일 날 deuceofficial.com이라고 사이트가 오픈을 개설을 했는데요. 거기서 지금 보시는 이 한정판 LP를 판매를 했었고요. 이 LP들 포함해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, 모자 등등 merchandise들을 각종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. 당연히 이렇게 한정판으로 지금 발매를 해가지고 오픈하자마자 거의 한 5분 만에 품절이 되는 사태가 발생했다고 알고 있는데, 이런 merchandise는 몇 개 지금 아직 남아 있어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LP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. 7인치고 45rpm으로 지금 플레이가 되는 거고요. 이게 따로 표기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. 45rpm으로 이렇게 플레이가 되고, 그리고 여름안에서 워낙 유명한 곡이잖아요. 이게 여름만 되면 <laughs> 진짜 모든 가수들이 이렇게 커버를 하고 tribute를 하고 여러 리메이크를 하는 그런 곡인데, 지금 이게 수록되어 있는 것은 7인치 안에 지금 A면 B면 나눠서 A면에는 듀스 Forever Edit, 그 다음에 B면에는 Rhythm Right Beat Black. 이게 보시는 것처럼 미리 눈치를 채신 분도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작년 1994년에 발매된 이 듀스 리메이크 앨범의 디자인과 거의 흡사합니다. 흡사하고 같지만 다른 디자인인데 조금 이 변형을 시켜서 여름안에서 Deuce in the Summer 이렇게 타이틀로 지금 한정판 LP로 나왔습니다. 한번 열어보면서 이렇게 오픈을 하면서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사전에 제가 지금 감상을 해봤는데요. 음질은 당연히 좋고요. LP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, 이렇게 포장 비닐이 있고, 그리고 이렇게 겉비닐도 따로 또 있습니다. 오픈을 하면 이렇게 네, 이 insert paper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 뮤직비디오 아시는 분 아시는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이 바닷가 해변의 배경으로 한 사진들이 다 찍혀 있고요. 그리고 이현도 김성재 형님들 사진들 이렇게 DEUX 듀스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말씀드린데 LP가 두 종류 나왔거든요. blue반 그리고 black반. 지금 제가 개봉한 거는 blue반. A면에 이렇게 DEUX, B면에 이렇게 원 그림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. 일본 pressing으로 지금 제작이 된 제품이고요. 보통 7인치 하면 지금 일본 쪽이나 이런 쪽은 굉장히 또 활성화돼 가지고 LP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싱글 위주로 이렇게 발매를 하는데 7인치에 이렇게 보통 이렇게 넣어서 발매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경우는 사실 잘 안 나왔죠, 그간. 최근에는 더 그렇고요. 근데 듀스 이게 요번에 이렇게 듀스 official.com 오픈을 하면서 이렇게 야심차게 이렇게 또 이렇게 신호탄인 양 이렇게 7인치를 만든 것 같은데, 계속해서 시리즈처럼 뭐 여름 안에서 뿐만 아니라 예전 듀스 노래 그리고 앞으로 발매할 뭐 이현도 형님이 작업하시는 곡들을 LP화 시켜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blue반과 black반이 크게 뭐 차이는 없고요. 색상만 LP vinyl 색상만 좀 다른 것으로 확인이 됐고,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insert paper에 사진이 좀 있는데 가사를 좀 넣어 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저같이 팬들은 다 알지만 가사를 혹시나 이렇게 신규 또 이렇게 <laughs> 신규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듀스 팬이 되신 분들은 가사를 또 보시면서 음악을 감상하시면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요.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7인치 특유의 그 빨리 돌리는 45rpm으로 돌리는 이런 것도 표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뭐 7인치가 모두 45rpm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거든요. 33rpm으로 돌아가는 건 있는데 이왕이면 그런 표기도 좀 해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영상을 마치면서 제 드럼영오 TV 유튜브 채널이 1주년이 되었습니다. 그간 많고 많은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. 1년 동안에. 개인적으로도 힘든 부분도 있었고 여러 일들이 진짜 다사다난했는데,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브 하면서 뭐 진짜 때려치울까 생각도 <laughs> 많이 했거든요. 이게 유튜브를 하니까 딴 거 없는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, 그리고 뭐 트렌드에 맞는 뭐 여러 가지 것들, 그리고 뭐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또 재밌는 여러 가지 뭐 이런 게 많아야 되겠지만, 진짜 다른 거 거두절미하고 제가 봐서는 유튜브를 하려면 부지런함, 네, 부지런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고백하건대 제가 <laughs> 부지런하지 않아서 <laughs> 이런 사단이 일어난 것 같고, 오픈 1주년이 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그만둘까도 생각해봤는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렇게보다는 조금 더 액티브하게 진행을 해보는 거 어떨까. 그리고 구상하고 생각하고 지금 사실 찍어둔 영상들도 제법 많거든요. 그런 영상들을 하나 둘 이렇게 올려보면서 누구한테 보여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일단은 제 만족, 그리고 뭔가 이렇게 기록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더 나아가서 혹시나 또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지금 213명, 214명 정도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불특정, 다수의 분들이 지금 드럼영오 TV를 봐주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. 1주년이 된 만큼 좀 더 열심히 한번 또 이렇게 창의적으로 구미가 당기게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으니까 계속해서 서포트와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굉장히 무덥잖아요. 건강 유의하시고, 아직 뭐 끝나지 않은 우리 또 코로나 팬데믹, 우리 코로나 친구 <laughs> 빨리 좀 물러갔으면 좋겠고, 어쨌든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